얘들아, 우리가 2차 함수를 끝내고 지금 고차 방정식으로 넘어왔지. 우리 2차 방정식까지 끝냈죠? 3차, 4차, 5차, 100차 방정식. 자, 고차 방정식은 풀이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인수분해예요. 알겠니? 인수분해는 우리 이번 시험범위 이미 들어갔던 거죠.
네.
내가 새롭게 가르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어요.
알겠니?
네.
그대로 인수분해만 하면 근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4차 방정식이잖아. 제 근을 구하고 싶으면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 라는 건데, 야, 그러면 저거 인수분해 하려면 뭐 넣으면 0 나오는지 먼저 찾아야 되지. 1 넣으면 0 나와요?
예.
그죠?
예.
그럼 조립제법 써서 마저 인수분해 하면 되겠죠? 해볼게요. 1, 3, 3. 목소리가 되게 참 안타깝다. 내 스스로도. 안쓰럽지 않냐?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을 한다는 게.
열심히 한 거 아주 성적 좋아하잖아요.
어? 자, 쳐다봐. 조립제법 합시다. 1 넣으면 0 나왔죠, 아까?
네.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이렇게 되죠?
예.
자, 그럼 여기 들어가는 게 지금 x 3승에 플러스 4x 제곱에 플러스 7x 플러스 6이지.
예.
자, 이놈은 추가로 인수분해가 됩니까?
어,
사실 x 마이너스 1에 이렇게 튕겨먹은 놈이잖아. 맞죠? 이거 뭐 넣으면 0 나와요?
잠깐만요.
일단 마일은 안 될 것 같은데.
예? 마이.
마이 돼?
아니, 해봐야죠.
한번 해볼까? 마이 넣어봐요. 그럼 마8에 플러스 12, 아니, 4, 4, 16에 마이니까 마 14에 플러스 6.
마팔. 16, 4, 6, 돼요.
어때요? 됩니까?
예.
그럼 뭐야? 마이 넣었지, 마이.
예.
마이로 이어서 해봅시다. 마이로 이어서 인수분해를 진행을 합니다. 마이 1, 마이 2, 마4, 마3, 아니, 3, 마6. 자, 여기까지 됐으면, 자, 그럼 최종적인 인수분해 결과가 뭐냐면 x 플러스 2에, 아니, 미쳤어. 위에 걸 먼저 적자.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2에 여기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죠.
플러스
이거 인수분해 더 안 되지. 그리고 너희들 알겠지만 여기서 근이 두 개가 등장하는데 그게 허근인 거 보여요?
예.
바로 보여?
바로 보여요.
거짓말하지 마.
진짜 바로 보여요.
어떻게 바로 보여?
두 개 뒤에 반, 그 제곱한 것보다 마이너스 4 하면
자, 판별식 때문이에요. 일단 판별식을 머릿속으로 한번 계산해봐요.
나와요.
4분의 D를 한번 적어봐. 1-3을 해야 되잖아. 음수죠. 여전 허근이에요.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실근은 두 개. 하나는 뭐? 1하고 마이너스 2가 실근이라는 얘기예요. 두 개를 지금 더하라고 그랬죠?
2번.
2번.